안녕하세요. 도도다육입니다. 자, 우리 도도다육이 또 오늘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어떤 아이일까 하냐면 우리 미국에 있는 비키코코 채널에서 제가 그 비키코코 승인 이벤트 할 때 당첨이 되었다고 합니다. 승인 이벤트 할 때 그 비키코코가 사행시 비키코코를 넣어서 사행시를 넣어주세요. 이벤트 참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때 비키코코를 넣어서 제가 사행시를 적어 넣었어요. 그랬는데 거기에 제가 아차상에 당첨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비키가 어떻게 저한테 선물을 줄 수 있었을까? 우리나라에서 저기 당첨되면 외국에 계시는 분들은 선물을 잘 전달을 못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비키는 미국에 있으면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내왔는데 어떻게 보내왔느냐 하면 비키가 한국에 들어왔어요. 다행히도. 그래서 한국에 온 비키가 한국에서 이쁜 물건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오늘 도착을 했어요. 보내왔는데 도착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장갑을 꼈는 이유는 이게 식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장갑을 꼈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서 제가 언박싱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예뻐요. 자, 일부 제가 박스 개봉을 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짠, 짠, 짠. 열어보고 저는 놀랐어요. 자, 1호 박스에 들어있는 이 아이. 자, 이렇게 그 일일이 본인이 구매를 해서, 비키가 구매를 해서 포장을 해서 그렇게 보낸 것 같사옵니다. 자, 이거를 벗어낸 다음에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비키코코가 이렇게 선물 이쁜 거 뭔지 몰라도 케이스 보니까 너무 이뻐. 자, 그런데 자, 이거 한번 꺼내 볼게요. 이게 선크림, 데일리 크림이에요. 데일리 크림인데, 자, 요렇게 세심하게 이렇게 이런 것도 구매를 해서 저한테 이렇게 보내왔고요. 또 이거 안에 있는 이건 일단 예뻐요. 일단 예쁩니다. 일단 예쁜 게 문제야. 예쁜 게 뭔지 몰라도 예뻐. 아, 이쁘잖아요. 그쵸? 이쁘기만 한가요? 여기 보니까 그 손으로 직접 쓴, 요즘은 전부 타이핑 시대인데 손으로 이렇게 썼어요. 뭐라고 썼는가 제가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비키코코입니다. 항상 비키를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선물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감사해요. 언제나 응원드리고요. 축복합니다. I love you. 이렇게 비키가 자필로 친필로 이렇게 썼네. 제가 당첨돼 본 경험이 많아요. 사실. 그래도 이렇게 자필로 친필로 이렇게 쓴 거는 또 처음이에요. 아우, 감동 감동. 비키가 좀 이뻐요. 이쁜 것이 이쁜 짓을 하네. 아유, I love you 비키 코코. 자, 제가 오늘 장갑을 끼고 있는데 이 아이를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이뻐서. 일단 너는 여기 가고. 자, 요거 보니까 일단은 포장 자체가 너무 이뻐서 그냥 볼 수가 없어요. 그쵸? 아유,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일단 뭔지 몰라도 이뻐. 그쵸? 이쁘게 포장을 했으니까 맛도 이쁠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초콜릿인 줄 알았더니 초콜릿은 아닌 것 같아. 초콜릿은 아니고, 여러분들 이거 초콜릿으로 보지 않았을까요? 저는 이게 초콜릿인 줄 알았어요. 초콜릿은 아니에요. 자, 초콜릿은 아니고, 자, 영어를 살포시 보니까 이게 스포트라는 것인데 S P R T sport, 이게 그 차 종류인 것 같아요. White tea bag, 이건 차 종류, 잎 종류를 말려서 이렇게 차로 만들어 놓은 그런 차 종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색깔별로 다 다른 거 보면 이 아이들이 각각의 차 잎인 것 같아요. 향도 다르고 지금 냄새가 굉장히 좋아요. 향기가 엄청나요. 향기를 전할 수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요거는 보니까 그린티잖아. 이거는 그린티라 하는 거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녹차로 알려져 있지 않겠나. 제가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린티. 자, 요건 녹차 정도인 것 같고요. 또 이것도 녹차인가? 다 녹차 종류인가? 그죠? 이 녹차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이게 녹차인 것 같고 색깔이 좀 다른데 요거는 레몬인가? 레몬티 같다. 이거 레몬인가 봐요. 그죠? 이건 레몬티고, 자, 요건 또 색이 다르니까 이거 색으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그린. 아, 그린티인데 색을 다른 걸로 했을까? 그죠? 녹차 중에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세작도 있고 대작도 있고 다 있던데. 자, 요거는 뭘까요? 이건 유자청인가? 유자청? 유자청일 것 같아. 그죠?
유자청은 아닌 것 같고 뭐라고 플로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제가 글씨를 조금 잘 안 보이기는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쁜 티 종류를 이렇게 보내왔는데 이 아이를 물에 한번 내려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귀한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깊은 밤 시간에 오픈을 해서 좀 조용조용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게 맑고 쾌적한 목소리가 아니에요. 밤이라서 좀 조용조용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제가 이거 자스민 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스민, 꽃 색깔 이쁘죠? 자, 이 아이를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유, 작다. 작은데 이 안에 그 양이 지금 200ml 이상 우려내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큰 것이 있고요. 이렇게 담가 볼게요. 제가 지금 먹는 거기 때문에 장갑을 끼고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담갔고요. 물을 끓여서 식힌 물을, 자, 티백에는 그 뜨거운 90도씨를 넣는 것보다는 식은 물을 넣는 게 좋죠. 미지근한 물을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넣으면서 색이 우러나고 있어요. 자, 여기는 이렇게 해서 제가 우려 볼게요. 벌써 색이 많이 우러났어요. 향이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좋아. 자, 이렇게 하고요. 또 여기는 우러나게 두고 또 친구도 같이 마실 거니까, 자, 이번에는 맑은 곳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그린티를 한번 해볼게요. 그린티. 요 그린티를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끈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번에도 또 적당히 식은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향이 지금 향이 너무 좋아. 너무 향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요? 아까 자스민 티백 같은 거 요거는 향이 굉장히 좋았어요. 요거는 향이 진짜 지금도 <gasps> 향기가 너무 좋아서 지금 이걸 마시면 향이 취할지도 몰라. 너무 좋아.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린티인데요. 그린티인데 좀 물이 좀 많이 식었어. 약 40도씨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 물이. 그랬더니 조금 천천히 우러나는 것 같아. 한 60도씨 정도 됐으면 조금 더 빠르게 우러났을 건데요. 약간 조금 더 식었더니 우러나는 속도가 조금 늦어요. 그런데 그 깊이감이 있어 보이죠. 아유, 색상. 자, 이렇게 해서 나는 오늘 이렇게 두 잔의 커피를 멀리 미국에서 보내준다고 당첨을 해놓고 한국에 와서 보내준 비키코코. 자, 비키코코, 우리 비키코코, 너는 이쁘니까 허브티, 자스민티 먹어. 알았지? 자, 자스민. 자, 울산에 있는 도도다육은 우아하게 이거 마시도록 할게. 이거 그린티 감사해. 비키, I love you. 이상 도도다육이 비키가 보내준 그린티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